철두철미하게 수술 준비를 하시는구나 싶었어요. 근데 사실 가격은 싸다고 좋은 게 아니잖아요.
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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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입에 널 삼킬 때야. Tell me, tell me now. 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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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미 내가 이긴 패야. 날 보면 Tell me, tell me now. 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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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겁게 떠오르는 해야.
안녕하세요, 타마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방흡입 병원을 선정했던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는 안전하게 수술해주는지를 먼저 봤거든요. 제가 한 병원에서는 수술 전에 혈액 검사하고 수술 당일에 제 혈액 검사 이제 이야기하면서 뭐 다 정상으로 나오셨다, 수술하기 괜찮다 이런 말을 해주시고 의사분 컨디션 용지도 따로 저한테 주셨거든요. 그래서 아, 되게 철두철미하게 수술 준비를 하시는구나 싶었어요. 그리고 또 마음대로 대용량으로 뽑았다가 힙 라인이 무너지거나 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여기서는 초음파 검사 미리 해가지고 어느 정도 뽑을 수 있다, 여기가 뭐 근육이다 되게 자세하게 말씀해 주셔서 신뢰가 가서 여기로 일단 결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체계적으로 돌아가는지를 봤거든요. 제가 이제 한 병원은 시스템이 엄청 꼼꼼하게 돼 있어가지고 수술방 들어가기 전부터 이제 수술 후까지 저를 담당해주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한테 말하면 그분이 다 이제 알려주시고 지금 이제 수술 들어갈 거다, 수술 끝나면은 화장실 가시는 것도 도와주시고 다 담당자분이 있었거든요, 층마다. 그래가지고 되게 편했어요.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저 화장실 가시는 것도 도와주시고. 그래서 되게 좀 직원이 없는 그런 곳보다는 이제 많고 저를 이제 바로바로 케어해줄 수 있는 병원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라인이 어떻게 나오는지 중요한데 제가 원하는 라인이랑 의사분이 원하는 라인이랑 다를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저는 딱 이야기했을 때 아, 이 의사분이 제가 원하는 라인을 만들어 주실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었거든요. 제가 원하는 이제 허벅지 틈은 꼭 생겼으면 좋겠다, 골반은 많이 예쁘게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고 딱 말을 하니까 그 의사분도 아, 무슨 말씀인지 알겠다 하셔가지고 딱 니즈가 통해가지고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수술하고 나서도 딱 바로 원하는 라인이 나와가지고 이 부분도 꼭 짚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가격인데 근데 사실 가격은 싸다고 좋은 게 아니잖아요. 너무 싸면은 싼 이유가 분명히 있다 생각하거든요. 만약에 여러 곳을 발품을 갔는데 여기가 제일 싸다, 여기서 해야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가격은 제일 마지막으로 두고 마지막에 이제 뭐 여러 군데가 계속 고민된다, 다 좋다, 그럴 때 이제 가격을 조금 고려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제 처음부터 여기가 너무 비싸다 하고 제외하기보다는 제일 마지막으로 두고 나머지 더 중요한 것들을 먼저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.